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회 가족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관계가 좀 끊겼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 가족들이 물질로 음. 사도 바울을 섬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없는 물질 들어오면 되게 기쁩니다. 신나고 즐겁고 감사하고 하니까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가족들에게 내가 기쁘고 감사하고 고맙고 또 격려도 되고 하는 마음을 담아서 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근데 나에게 물질을 보내줘서 나의 지금 근본적인 어떤 기쁨이나 즐거움이 회복된 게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일체의 살아가는 비결을 배웠다 했는데, 이 배웠다라고 하는 이 동사 앞에 목적어가 뭔가 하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것을 나는 배웠다. 그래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뭔 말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 나는 비천함에 처해도 얼마든지 기쁨 가운데 살 수 있고 풍부함에 처해도 나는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웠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배웠다라고 하는 동사인데, 여러분들 뭔가를 배워본 적이 있으세요? 익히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써야 되잖아요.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비천에 처하려면 비천에 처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 비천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를 배워야 되고, 풍부에 처했을 때도 신자답게 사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의미에서 비천의 시간을 주시는 것도 우리 영혼에 뭔가를 새겨 넣기 위함이고, 또 살다 보면 밀물이 팍 떠밀려오는 날들이 있잖아요. 나의 실력, 나의 준비하고 상관없이 막 내 인생이 잘 되는 날들이 있잖아요. 그 풍부에 처했을 때도 어떻게 우리가 한 사람의 신자로서 잘 살아야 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먼저 저는 비천에 처하면 어떤 일이 생기요? 가난한 사람들은 착하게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제가 책에서 확인했는데 우리 시대에 가난하게 사는 것은 사람 아이큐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아픈 이야기예요. 그리고 성격에도 의지력에도 인간관계까지 다 파괴시키는 것이 비천함에 처하는 가난하게 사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셨을 때 우리가 그 시간을 신실하게 잘 보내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어떻게 배워야 되느냐? 비천함에 처했을 때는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우아하게 잘 받아야 돼요. 제가 목회를 하다 보면 참 재미난 게 있어요. 남, 남, 남을 돕고 퍼주는 것은 잘하는데 도움을 받는 것은 죽어도 안 하려고 하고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교만입니다. 비천함에 처했을 때는 주는 것을 잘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아, 나는 지금 도움을 받아야지만 이 삶을 지날 수 있는 존재구나. 인생의 순간 속에서 이렇게 낮아져서 남의 도움이 없이는 견딜 수 없는, 버틸 수 없는 날도 있구나 하는 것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그래야지 그 비천함을 신자답게 지나는 법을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풍부함에 처하는 법도 배워야 돼요. 여러분, 풍부함에 한번 처해 보셨습니까?
아직.
상대적인 개념이니까 내가 풍부함에 처했는지 안 처했는지 이게 조금 헷갈리죠. 근데 풍부함에 처하면 보통 돈이 많아지고 지위가 올라가고 힘과 영향력과 권한이 많이 생기는 것이 풍부함에 처하는 거잖아요. 이천십삼 년도인가 제가 책을 한 권 썼는데 그 책이 그에 되게 많이 팔렸어요. 제가 인세만 오천만 원 받았어요. 보너스하고. 이상하게 그때부터 돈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책이 많이 팔리니까 외부에 설교 초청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례비를 또 주시더라고요. 근데 돈이 하나도 없다가 돈이 막 떠밀려 오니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니까 밤에 잠이 안 와요. 가슴이 뛰어가지고 잠이 안 와. 그래서 나만 잠을 못 자나 싶어서 옆에 보니까 우리 사람도 잠을 못 자요. 왜 아직까지 안 자냐 하니까 잠이 안 온대요. 그, 그 원인이 보니까 없었던 돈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잠을 못 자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고 돈도 써본 사람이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하고 의논했어요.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냐. 여보, 목회하면서 우리 사는데 우리한테 필요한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나. 딱 우리 가정 사는 거 빼놓고는 전부 다 나누자 해서 나누었어요. 아까운 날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나누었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목사 돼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제일 잘한 음. 선택이고 결단이었다고 봐요. 풍부에 처했을 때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음.
기도한다고 안 돼요. 풍부에 처했을 때 살아가는 일체의 비법은 나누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자기의 소유를 줄여야지 자기 부인도 되고 그 삶을 신자답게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풍부에 처했을 때 다른 어떤 비법도 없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 이상의 것들은 용기 내서 나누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별명이 세리와 죄인의 음. 친구였어요. 풍부에 처했을 때 그 삶을 통과하는 법을 배우는 첫 번째 원칙은 뭔가 하면 항상 낮은 곳으로 음. 마음이 가 있어야 되고, 실질적으로 옛날에 빌빌거리며 함께 동무되었던 그 사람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것이 풍부에 처했을 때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빌립보서를 통하여 고백하고 있는 바이고, 바로 이 삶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살 수 있다. 그래서 진짜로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비천함을 허락하시든지 풍부함에 처하게 하시든지 그 어떤 삶도 나는 예수님 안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하는 이 고백이 시청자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신앙이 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서 비천에 처하든지 풍부에 처하든지 그 어떤 삶도 감사함으로 수용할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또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은데, 살다 보면은 내가 원하지 않는데도 어떤 수치와 비천에 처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걸 또 어떻게 이겨내실 수가 있었는지, 가난과 역경을 이렇게 벗어나기가 어려워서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이 비결을 알려주실 수 있는지, 성경에서는 음. 나타나시고 증거하시지만 내 삶 가운데는 나타나시진 않는, 저들하고는 상관이 있지만 나랑은 상관이 없는 그런 자리로까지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오거든요.
음. 음.
그게 아니면 아닌 걸 알면서도, 그러니까 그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가 있는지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비결은 없어요. 제가 볼 때. 그 답이 없어요. 그 상황에서는. 그런 시간들 지날 때 제가 느꼈던 제일 큰 비참함이 뭔가 하면, 부자들은 기도 응답도 잘 돼. 가난한 놈한테는 기도 응답도 안 돼.
보면 어떤 기도를 해놓고 자기가 가용할 수 있는 삶의 수단을 가지고 자기가 한 기도를 응답시켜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네.
그런데 이런 비참함에 처해진 사람한테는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묵묵부답인 것처럼 느껴지는 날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도 그 누더기 같은 삶, 비참한 삶, 죽지 않고 살아야 돼요. 안 죽으면 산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시간의 순환 속에 우리 인생의 사계절을 허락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음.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어요. 저는 겨울 지나고 있는 거예요. 겨울 지나면 좋은 계절이 세 개 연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겨울을 인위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어요? 음. 겨울은 동면하고 자야 돼. 그 겨울이 지날 때까지 죽지 마시라는 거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그런 시간을 통과할 때 너무 우아한 척 하지 말라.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악을 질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세요.
음, 음,
그 자기 안에 일어나고 있는 그 솔직한 감정들을 하나님 앞에 토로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약, 약간 설교자들로부터 감사 가스라이팅을 많이 당한 거예요.
음. 아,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해라.
네.
소망이 보여야지 감사도 나오는 거지. 그 막막하고 깜깜한 시간 속에서는 우리의 투덜거림, 우리의 원망, 우리의 비명을 하나님은 기도로 받아주실 거예요. 막 괴롭고 곤고한 그 마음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그랬어요. 교회 안에서 살면서 제가 누렸던 가장 큰 은혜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분들이 저의 삶을 끌어안아 주셨던 것. 그 은혜가 저는 인생 가운데서 제일 강렬했고 고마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분들을 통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였어요. 무슨 말씀 드리고 싶은가 하면 신자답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아픔과 고통 함께 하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끌어안고 나의 삶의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주려고 하는 정말로 좋은 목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많이 계세요.
용기를 내셔서 자존심을 꺾고 도움을 정중하게 요청하는, 그래서 그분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오늘을 견딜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어요. 예, 한 세 가지 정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